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레슨을 할 거예요. 드라이버만 잡으면 힘이 많이 들어가고 가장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비거리를 무조건 많이 내보내야 되잖아요. 또 저희의 자존심이니까. 근데 아이언을 잡으면 공의 컨택이 어느 정도 되고 땅에 좀 눌려 맞고 공이 좀 맞는데, 드라이버만 잡으면 잘 휘둘러야 되는데 잘 못 휘둘러요. 스윙의 아크도 작아지고 공이 눌러 맞고 공이 뜨고 슬라이스가 나요. 드라이버를 잘 치려면 뭐 조건들이 몇 개 있잖아요. 많은 꼬임과 또 좋은 스윙의 궤도와 뭐 손목의 각도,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죠. 근데 드라이버만 잡으면 스윙을 할 때 스윙 스피드를, 클럽 스피드를 빨리 내야 되는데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어떤 게 잘못돼서 이렇게 빼맞고 팔이 접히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칠 때 어떻게 하면 이 클럽을 잘 던져지는지, 잘 뿌려지는지, 잘 털리는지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laughs> 일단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네. 공이 조금 덜 맞았는데도 비거리가 한 240m 정도 나갔어요. 선수들은 대부분 비슷한 스윙을 해요. 어떤 선수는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건, 어떤 선수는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건, 다운스윙은 대부분 다 비슷하거든요. 제가 천천히 해보면 짠짠짠짠 천천히 하잖아요. 그러면 오른 팔꿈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의 스윙을 보면 뭐 이렇게 들었건 이렇게 들었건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는 또 대부분 다 이렇게 오른 팔꿈치가 벌어져요. 바깥쪽으로 회전이 돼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겨드랑이 쪽에 공간이 많잖아요. 선수들은 다운스윙을 내릴 때 오른쪽 겨드랑이에 공간이 없어요. 그렇다는 건 오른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가져오는, 유지되는 동작을 쭉 하면서 공이 맞아야지 클럽이 쫙 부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정답은 다운스윙을 내릴 때 오른 팔꿈치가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클럽을 잘 던질 수 있느냐 잘 못 던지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공을 한번 쳐보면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내릴 때 클럽을 안쪽에서 갖고 들어와라, 위에서 밑으로 수직 낙하를 해라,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아무리 스윙의 궤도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어퍼볼로 스윙을 하더라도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는 동작이 생기게 되면은 클럽이 공이 맞을 때 굉장히 닫혀 맞게 돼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엎어지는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닫혀 맞게 되면 이렇게 헤드를 다시 열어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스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한 손 한번 해볼게요. 한 손으로. 오른손으로 백스윙을 쭉 들었어요. 다운스윙을 내릴 때 오른 팔꿈치가 이렇게 오른쪽을 보면서 내려오게 되면은 헤드가 이렇게 안쪽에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쫙 뿌려지는 거예요. 반대로 다운스윙을 내릴 때 이러한 팔꿈치가 각도가 생기게 되면은 닫혀 맞으면서 다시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포인트는 바로 오른팔입니다. 오른 팔꿈치. 백스윙을 들었어요. 팔꿈치를 계속 오른쪽 방향으로 회전이 되어 있는 걸 유지한 상태로 다운스윙을 내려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이게 조금 어려우면 반대되는 동작, 이런 분들 엄청 많죠. 공을 위에서 엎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닫혀 맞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들 때 이러한 동작이 아니고 공간이 보이는 게 아니고 다운스윙을 내릴 때 겨드랑이를 붙여서 오른 팔꿈치가 오른쪽을 보고 있는다. 백. 네, 굉장히 잘 맞았어요. 오늘의 레슨도 굉장히 쉽죠. 백스윙을 들고 오른 팔꿈치의 각도가 벌어지는 동작이 아니고 몸 겨드랑이 쪽으로 오른쪽을 보면서 다운스윙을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팔로스루도 쫙쫙 나가면서 팔도 펴지면서 드라이버를 잘 휘두를 수 있을 거예요. 이 연습 방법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